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문화와 문화를 잇고 감동의 마음을 전하는 철도. 그 철도의 가치를 위해 불철주야 달리는 이들이 있으니, 철도를 위해 달리고 아픔을 간직한 이들을 위해 다시 구슬땀을 흘리는 철도맨들. 오늘도 희망을 실어나르고 있는 철도맨들의 이야기가 여기에 있다. 이것은 한국철도공사 경북본부. 이곳에 오늘의 이야기 그 중심에 있는 사람이 있으니 바로 김중동 씨다.
근무하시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그 좋은 일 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네.
예.
김중동 씨는 한국철도공사 경북본부에서 어떤 일을 담당하고 있을까?
예, 저는 지금 코레일 경북본부에서요. 어, 경영평가, 그 다음에 인사, 그리고 사회공헌활동, 그 다음에 경영혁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시는 업무가 꽤 많으신데 저희가 듣기로는 좀 좋은 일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그가 속해 있는 한국철도공사 경북본부의 봉사단은 장애인, 독거노인 등 소외계층을 위한 재능기부 활동은 물론 농촌 봉사활동 등 농촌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재능기부 활동을 펼치고 있다. 그런데 그들의 봉사활동에는 큰 전환점이 있었으니 이천십일 년 학교 폭력과 집단 따돌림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대구 중학생 자살 사건이다. 대체 이 사건과 그들의 재능기부 활동 사이에는 무슨 연관이 있을까?
그 우연찮게도 그 우리 집사람의 또 은사님의 그 아들이었습니다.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접하고 어, 집사람이 좀 많이 슬퍼했었습니다. 어, 우는 모습을 보고 어, 그때 정말 옆에서 지켜봤었는데, 옆에서 지켜보는 저, 제 마음도 그랬었는데 이제 당사자는 어땠을까? 오죽했으면 그런 결단을 했었을까? 그런 걸 생각해 보니까 너무 좀 형식에 치우친 어떤 단순한 기부 형식의 봉사활동만 펼치지 않았는가, 그런 회의가 들더라고요.
그런 반성을 바탕으로 봉사단은 새로운 영역으로 재능기부 활동을 확대했다. 바로 농촌 지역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재능기부에 나선 것. 김중동 씨는 오늘 곧 있을 재능기부 활동을 위해 경북본부 영주 건축사업소를 방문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예, 예.
저희 그 요번에 코레일 빌리지 활동을 하시는데, 예, 저희 영주 건축사업소장님이시고요.
예. 아, 예. 아우, 좋은 일 많이
예.
예, 반갑습니다.
하시네요.
예, 그 선임장님 되시고,
예, 예, 선임 건축장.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우리 기술은
그리고 기술원님이십니다.
기술원 김명길입니다. 아, 예.
여기서 말하는 코레일 빌리지란 불우한 농촌 가정을 위한 집수리 활동을 말하는데, 그간 삼십여 가구의 주택이 이들의 손길을 거쳐 새 집으로 탄생, 피폐한 농부들의 삶에 새로운 희망을 안겨줬는데, 코레일 빌리지는 농촌 지역 학교 그리고 교육청과 연계, 여러 가지 사안을 검토한 끝에 대상자를 선정하게 된다.
이거는 문제가 뭐냐면 보시다시피 지금 안에 골동품이 너무 많습니다. 골동품이 지금 너무 많았고 이거를 아버님이 안 드러내신다는 거를, 작은 방까지 안 드러내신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버님 이렇게 하시면은 저희가 집수리를 해드려도 집수리 한 것 같지도 않고 내 그냥 내나 그대로 헌집 같다고.
요거는 일단 오늘 한번 가보자고.
요거는 비워주는 것만으로 나머지, 예, 나머지 상태는 좋습니다.
예비 답사를 해가지고.
그렇다면 코레일 빌리지 활동의 대상자를 선정하는 데 있어 특히 중점을 두는 사안은 무엇이며 이번에 선정된 대상자는 어떤 가정일까?
대부분 사회적 약자 중에서도요, 어, 농촌에 기거하시면서 그리고 어, 소년 소녀 가정이 일 순위, 그리고 어, 조손 가정, 그리고 한부모 가정, 어, 이런 어, 청소년 가정을 대상으로 일 순위로 하고 있고요. 이번에 수혜를 받는 어, 학생이라고 해야 되겠죠. 어, 학생 가정은 어, 부모님께서 어, 아버님은 무직이면서 어, 약초를 캐고 다니시는 분이시고요. 그리고 어머님께서는 좀 어, 정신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어, 좀 고통받으시는 분이고, 그리고 학생은 좀 너무 음, 말수도 없고 그리고 조용조용 하면서 어, 친구들하고의 어떤 뭐 유대관계라든가 이런 것도 조금 어, 문제가 있다고 할까요? 예, 조금 그런 부분.
그렇게 이제 뭐 용돈들 쓰셔야 될 부분들을 이제 모아서 이렇게 좋은 일 하시면 댁에서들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그건 뭐 우리가 이제 급여에 뭐, 뭐 보통 최하 뭐 만 원에 저 천 원에서부터 천 원에 한 구좌입니다. 뭐, 뭐 다섯 구좌, 열 구좌 많이 하는 사람 뭐 오십 구좌도 하는 사람도 있고 그에 대해서 뭐 부담감이 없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월급에서 차인돼 나오기 때문에 아 이거는 뭐 당연히 뛰는 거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예담으로 말씀드리면 아마 사모님들께서는 아마 뛰, 뛸지도, 뛰지도 안 뛰는지 잘 모르실 겁니다.
잘 모르지.
아, 이제 이제 밝혀지는 건가요?
<laughs> 그렇게 되겠네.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적게든 많게든 회원들의 자발적 참여로 재원을 마련하고 있는 코레일 빌리지 활동.
너무
봉사단원들은 이날 오후 다음 대상자의 집에 이 차 현장 답사를 나섰는데,
길이 조절이 다 돼요. 먹는 있다가 근거는 제거해갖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뭐예요?
아, 예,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당초에 와서 어, 찍은 사진입니다. 아, 사진인데, 예, 요때는 이제 지금 물건이 지금 가득 쌓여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뭐 사람도 겨우 서 있을 정도의 공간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 치우고 나니까, 아, 당초에 지금 이 거실은 지금 황토여서 어, 친환경적이어서 그냥 두려고 했었는데 지금 다 치우고 나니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게 다 안 칠해져 있는 부분, 이게 시각적으로도 많이 안 좋고요.
이미 한 차례 현장을 찾아 집기 등을 정리하자 집의 열악한 상태가 고스란히 드러났다.
아, 이게 이거는 완전히 그냥 완전 부서져 버렸네, 그냥.
싱크, 싱크대 요거
화장실은 변기가 파손된 것은 물론 물조차 나오지 않는 상태. 대체 이런 곳에서 어떻게 생활을 이어갔을까?
부엌에
지금 요거는 지금 다 뗐으니까 요거는 그대로.
여기 부엌에 이제 도배 장판, 싱크대.
아, 여기까지 다 떼주셨네.
그리고 부엌 역시 여기저기 부서져 온전한 곳이 없는 상황. 차라리 싱크대 등을 모두 뜯어낸 상태에서 원점에서 다시 공사를 시작하는 편이 오히려 수월할 정도다.
위치를 제가 보기에는 이쪽보다는 좁으니까 방이.
안 그래도 문 여는데 여기가 좁아서.
예.
그리고 여학생의 방이라고는 상상하기조차 힘든 열악한 방. 사춘기 소녀의 방이라 하기엔 너무나 삭막한 모습인데. 특히 이번 대상자의 집에는 김중동 씨의 시선을 유난히 끄는 물건이 하나 있었다. 그것은 얼핏 특별할 것이 없어 보이는 밥상.
예, 예, 이, 이게 그때 당시에 이, 그 학생방에 놓여져 있으면서 위에 책이 몇 권 이렇게 흐트러져 있던 그 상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보기엔 흔하디 흔한 낡은 밥상에 불과하지만 그의 눈엔 그곳에서 쭈그려 앉아 힘들게 책을 보았을 여학생의 모습이 아른거렸다.
내가 뭐 아니 진상권 하나 나오면은 그러니까 이 동네 그 좋은 데 나와 이거 은근 못 살아가지고 텔레비에 나오고 막 이래 뭐 그래가지고 됐더라.
한편 이번 코레일 빌리지의 대상자는 넉넉치 않은 형편이 노출되는 것을 극도로
어르신 이제 따님이,
형도 있고 형도 형도 있고 막
꺼려했는데,
따님이, 따님이 크시면 훌륭한 사람 되면은 금방 부자예, 금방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그지 않아요? 내가 나 내가 지금 도와줘 도 도 도 도와줘요 내가.
예, 뭐 길도 내일 하루만 되니까요. 좀 불편하시더라도 내일 하루만 좀 참아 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다음 날 본격적인 집수리를 위해 이른 아침부터 봉사단원들이 현장에 도착하고 일사불란하게 모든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된다. 성한 데가 없었던 집 구석구석을 새롭게 꾸며줄 새 장판과 벽지 등도 모두 준비 완료. 그리고 오늘의 재능기부 활동이 더욱 특별한 까닭.
바다 여행인데. 바다 여행인데. 바다 여행인데.
바로 봉사단의 학교폭력 예방활동의 수혜자, 즉 멘티 학생들이 함께 참여하기 때문.
무거우니까 조심해서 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오늘 우리 열심히 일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밌게, 재밌게 한번 지내봐요, 하루 동안.
네.
예.
힘들어.
힘들어.
네.
주말 오전 한참 늦잠 잘 시간이지만 좋은 일에 동참할 수 있어서인지 학생들도 다들 신이 난 모양.
힘도 세잖아.
장갑 벗어줘요.
장갑 벗어줘. 그래.
과장님, 과장님, 친구들이 많이 왔네요, 오늘.
지금 장갑. 예. 예, 이 친구들 저희 이제 일 년 동안 일 대일 멘토링 사업하는데 멘티들 열 분입니다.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오리엔테이션도 하고, 그리고 뭐 가끔씩 카톡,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이런 걸 통해 갖고 가끔씩 연락을 합니다.
카톡 친구.
예, 예.
아.
야, 자꾸 위로 올라와.
재능기부 활동으로 도움을 받았던 학생들이 이번에는 거꾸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게 된 것이다. 이윽고 본격적인 작업을 위해 사전 준비에 들어가는 봉사단원들.
선생님 이게 뭐예요? 풀입니다. 풀이요.
도배할 때 쓰는 풀.
아, 오늘 여기 도배하실 때 쓰실. 그 저기 베개 도배는 언제 하셨어요?
오래됐죠.
집에서 만약에 이런 거 하실 때도 직접 이렇게 다 하세요?
집에서는 잘 못합니다.
왜, 왜요?
원래 그 목수들이 그 대장장이도 보면 대장장이 집에 부엌칼이 엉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원래 공사는 잘하지만 우리들 집에서는 잘 못합니다.
야, 역시 남달라. 저쪽에도 골고루 펴줘야지.
네, 구석구석에 특히 전해줘야 돼.
역시 남자.
이윽고 학생들도 집안 곳곳에 삼삼오오 흩어져 본격적으로 손을 보태기 시작하는데.
저쪽에 저쪽에 옆에.
가리는데도. 야, 진짜 니 풀칠한다, 야.
비록 서툰 솜씨지만 처음 해보는 일이라 그런지 집수리 작업이 흥미롭게 느껴지기도 하는 모양.
니 너무 심하다, 야.
오, 재밌다.
선생님, 선생님, 봉사 이렇게 나왔을 때 그, 그, 이, 이 직원분들하고만 하는 거하고 학생들하고 이렇게 섞여서 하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재밌고 제, 좋으세요?
아, 다 재밌는데요.
네.
여기 또 젊어지는 것 같아서 <laughs> 이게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아, 따님 같지 않으세요, 혹시?
아, 제가 지금 미혼이라서요.
아.
내가 딸 같아요?
아, 딸 같아요. <laughs> 아이들이 좀 어려울 줄 알았었는데 아, 되게 너무 재밌었어요. 첫 번째 만남에도 그랬고 두 번째도 그랬고 너무 재밌었어요.
학생들은 단순히 재능 기부에 손을 보태는 것이 아니라
안 돼요! 키가 작아.
밥 좀, 밥 좀 더 먹고 와라.
멘토 아저씨들과 힘을 합쳐 일하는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신뢰를 쌓고 이는 앞으로 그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 알게 모르게 도움을 줄 것이다. 그런데 여학생들만 집수리의 처보는 아니다. 바로 한국철도공사 경북본부의 젊은 신입사원들도 오늘의 재능기부 활동에 함께 참여한다.
팍팍 문질러야부터. 어? 그래, 그래. 어, 팍 문질러야 돼. 이렇게 우는 부분 있지? 네. 없이 그냥 확 문질러, 과감하게.
비록 서투른 솜씨이고 일거수일투족을 봉사활동 선배들에게 배워야 하지만 모처럼의 소중한 경험. 재능기부 활동에 처음 나선 신입사원들의 소감은 어떨까?
어, 저는 많이 더운데. <laughs>
힘들어요?
아, 몸이 좀 힘들긴 해도 그래도 보람 있는 일이니까 네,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laughs> 저희 이런 활동이 있는 줄 몰랐는데 그 신입사원들 이제 들어오는 신규 직원들한테 이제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
음.
이제 봉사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번 기회가 돼서 저희가 이제 다 같이 참여하게 됐어요.
그렇게 한국철도공사 경북본부 봉사단원들의 손길에 여학생들의 작은 정성까지 더해져 또 다른 코레일 빌리지 탄생을 위한 작업이 계속되고 손길이 닿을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집안 구석구석. 봉사단원들이 일사불란하게 흩어져 각자의 위치에서 맡은 바 작업을 하는 사이 현장에는 조금씩 희망의 기운이 감도는데 이들이 흘린 값진 땀방울이 이제 곧 농촌마을의 한 가정에 희망을 전해줄 것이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자, 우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 식사 시간. 구슬땀을 흘린 끝에 먹는 도시락, 그 맛이 꿀맛인데 그 와중에도 멘토와 멘티들은 계속해서 교감을 나눈다.
식사들 하실 때들 각자 멘티들, 멘토분들이 또 짝이 되시는 건가요?
네. 오리엔테이션 일 박 이 일 동안 하다 보니까 아마 공감대가 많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멘티인 여학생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멘토는 누구일까?
멘토 아저씨들 중에 나중에 인기 투표하면 누가 일 등 할 것 같아? 누구?
예, 역시 배드민턴 선생님.
우와. 소감, 소, 최, 최정, 최정우 멘토 소감 한 말씀 하셔야 되겠네요. <laughs>
이거 뭐예요?
기분 좋으신데 지금 뭐 표정 관리 하시는 건가요?
지금 밥 먹는 중이라서.
돼지다. 벌써 다 먹었어.
왜 인기가 많아요, 이 선생님은?
잘생겼어요. 처음에는 그냥 아무도 몰랐는데.
이렇게 봉사단원들과 학생들이 화기애애한 점심 식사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이 식사도 거른 채 뭔가에 열중하고 있는 또 다른 봉사단원들. 밥 먹는 것도 잊은 채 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
선생님, 갑자기 또 작업이 분주해지셨어요?
아, 이게 저 안에 연결을 하려고 하니까 피간이 있어가지고 플라스틱하고 이 강관하고 안 맞아요. 잘못하면 망가져 보면은 일이 많아가지고 또 급 변경해가지고 보일러실에 설치하려고.
온수기 설치하시는 거예요?
예.
쓰는 데는 지장 없으신 거죠?
아, 더 낫죠. <laughs> 보기 덜 싫고.
그렇게 형식적인 재능기부 활동이 아닌 대상자의 마음까지 배려하는 세심한 손길이 집안 곳곳에 닿고, 오후 시간대에 들어서자 대책 없이 난장판이던 집은 점차 사람 살만한 공간으로 변신해가고 있었다.
팔찌도 맡겨놓는 네.
그리고 어느덧 마무리 작업이 한창인 오늘의 재능기부 활동, 청소 역시 봉사단원들의 몫이다.
화장실 청소도 해주세요? 네? 예? 화장실 청소도 해주세요?
예, 화장실이 좀 많이 지저분하고 더럽네요.
야, 아주머니가 살림이나 이런 걸 청소나 이런 걸 못 하시니까 아, 좀 이 화장실이나 이런 데도 때도 좀 많이 끼어 있고.
그런데 청소하는 솜씨가 예사 솜씨가 아니다. 여느 주부의 청소 솜씨 저리 가라인데 그 손길이 청소 전문가 뺨칠 정도다.
손길이 되게 야무지시네요. 살림 잘하실 것 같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윽고 집안을 채울 가구들까지 현장에 속속 도착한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새 싱크대는 물론이고
그렇게 맞네.
각종 집기류, 개중에는 새 책장과 새 책상도 도착했는데
상판은 상판 유리를
특히 책상은 봉사단원들이 더욱 심혈을 기울인 특별한 선물. 공사가 있기 전날 봉사단원들은 가구점을 직접 찾아 여학생에게 딱 맞는 선물이 될 수 있도록 이것저것 꼼꼼히 체크해 선물 하나에도 정성을 보탠 것. 이들의 선물로 여학생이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일단, 일단은 저는 마음은 상당히 좀 뿌듯할 것 같고요. 그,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봉사의 직원들도 다 뿌듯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그러한 모습을 보고 다시 또, 다시 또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을 얻거든요. 그런 동기를, 동기부여가 되는 거거든요.
야, 잘 됐다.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새로운 코레일 빌리지 그 탄생의
학교 뭐 이제 한번
처음하고 완전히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거잖아.
순간. 여기저기 벽지가 뜯어지고 장판이 뜯어져 맨 얼굴을 드러냈던 바닥까지 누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부끄러운 거실은 이렇게 깨끗하고 안락한 거실로 변신했습니다. 정말 새 집 같죠?
완전히 막 변해버렸네.
<laughs> 어우, 확실히 조그만 손길이 가도 이래 변하는 거를.
<laughs> 아, 진짜 됐다. 어, 손바닥 대놓고 좋네.
여기저기 부서져 도저히 밥을 지을 수 없는 상태였던 주방. 새 싱크대로 채워져 마치 신혼부부의 새 살림처럼 산뜻하게 변신. 이제는 뜨거운 온수까지 나와 식구들의 식사를 거뜬하게 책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됐어. 어, 무슨 물도 나오네. 어휴.
그렇게 달라진 부엌을 보며 마치 자신의 일인 양 만면에 미소를 띄우는 봉사단원들.
아니, 또 분위기 좋다.
변기조차 부서져 있으나마나 무용지물이었던 화장실은 변기는 새 것으로 교체됐고 역시 뜨거운 온수가 나와 식구들이 편안하게 청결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그 학생들을 위해서 깜짝 깜짝 선물하려고, 뭐 학생을 위해서 깜짝 선물하려고 준비했는데 레벨도 잘 맞네요.
어, 야, 새롭게 좋다, 야.
그리고 감수성 여린 여학생의 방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삭막하기만 했던 방. 그 방에는 봉사단원들의 깜짝 선물인 책상까지 배달되어 이제 이 방의 주인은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듯 하루 종일 온정을 모아 새로운 코레일 빌리지를 탄생시킨 한국철도공사 경북본부 봉사단.
우리가 만약에 힘과 인력이 된다 그러면은 물론 적극적으로 나서겠지만은 만약에 그게 안 된다 손 치더라도 저희가 갖고 있는 우리 코레일만의 어떤 그런 인프라, 건축, 그 다음에 뭐 토목, 그리고 뭐 농촌 일손 돕기, 뭐 이런 거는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것이고요. 정말 힘이 닿으면, 그리고 뜻 있는 분들이 더 많이 모이면 조금이나마 <laughs> 좀 같이 호흡하고 싶네요.
누군가 아픔을 겪을 때 그 아픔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아픔을 덜어주기 위해 대가를 바라지 않고 도움을 주는 따뜻한 마음들이 있기 때문. 그 따뜻한 마음을 간직한 철도맨들, 그들은 오늘도 우리의 소외된 이웃에게 희망을 전하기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